이어서 유아 세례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과 함께 아이를 데리고 올라오시겠습니다. 한별, 박채빈, 김성아, 진하연, 정상훈, 문주원 올라오시겠습니다. 성탄주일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유아 세례 받는 것 또 더 뜻깊은 이런 귀한 의식이라 생각이 됩니다. 일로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일로 가까이 오셨어요. 이쪽으로 중간쯤 순서대로 같이들 서십시오. 예. 부부 잘 찾아서세요. 예. 됐습니까? 예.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귀한 믿음의 가정에 믿음의 자녀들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이 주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에 이렇게 주님, 아기 예수님이 축복받듯이 유아 세례를 받아 축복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예수님처럼 쓰임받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베푸시는 이 성례전 위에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먼저 한별, 예, 데리고 올라. 엄마가 십자가에 신앙 고백, 부모님의 신앙 고백을 꽂으시고 어, 일로 오시고 아빠 옆으로 제 십자가를 쓰시고 엄마가 옆에서 그 다음 가정 준비하시고 서시도록. 예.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별, 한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예. 같이 쓰시고. 박채빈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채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김성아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진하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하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정상훈,
정상훈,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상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문주원.
문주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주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세례 증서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영아 세례 증서, 이름 한별. 위의 어린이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유아 세례인 명부에 등록되었음을 증명함. 주 이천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울산교회 주례 목사 임태종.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채빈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김성아 네, 내용은 같습니다. 네가 받아? 진하연 내용 같습니다. 정상훈 네, 내용 같습니다. 문주원. 제가 유아 세례를 베풀 때마다 특이한 경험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눈을 마주치면 아이들, 아이가 저를 쳐다보는 게요, 꼭 다 제가 세례 베푸는 그 말을 알아듣듯이 쳐다봅니다. 참으로 신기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돌아서셔서 인사하고 우리 준비하신 축하 꽃다발 선물들 어, 나누시고 받고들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잘 준비하셨고요.